아침 아홉 시 서울, 출근 인구가 한바탕 빠져나간 뒤에 느린 버스 안에서 노란 햇빛이 반쯤 열린 커튼 사이로 스며들며 승객 몇 명만 조용히 몸을 맡기고 있었다. 그날 버스 중앙쯤에서 오십 대 여성 둘이 작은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. 언니, 요즘 우리 남편 말이야. 갑자기 소변이 잘 안 나온다더라. 혹시 전립선 비대증? 요즘 사십 넘어가면 다들 그렇다더라. 그들의 대화는 조용했지만 그 뒷자리에 누군가에겐 그 작은 단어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. 바로 그 뒤 좌석에 앉아있던 칠십 대 노인은 흰머리가 드문드문 보이고 손등에는 세월이 굵게 자리 잡고 있었다. 그는 천천히 버스 창밖을 보며 생각했다. 그래, 나도 그랬지. 처음엔 별거 아닌 줄 알았어. 참고 참다가 크게 아팠지. 대화는 조금 더 이어졌다. 근데 말이야, 그거 심하면 소변이 완전히 안 나와서 응급실 실려간 사람도 있다더라. 정말 그렇게까지 심해져? 노인의 손가락이 천천히 떨렸다. 그는 조용히 주머니 속 진료카드를 만지작거렸다. 바로 일주일 전 비슷한 증상으로 병원을 다녀온 참이었다. 그때 버스 뒤편에서 또 다른 노인의 목소리가 조용히 흘러나왔다. 나도 그 말 때문에 병원 갔었지. 칠십 대 다른 노인은 등받이에 몸을 깊이 묻고 있던 이였다. 말투엔 농담도 허세도 없었다. 어디 아픈 사람들끼리는 그런 기운이 느껴지는 법이다. 여성 둘이 놀라 뒤를 돌아보려 하자 그 노인은 손을 살짝 흔들었다. 아니에요. 그냥 들을 생각 없는데 자꾸 들리더라고요. 사람 사는 얘기. 버스 안은 잠시 조용해졌다. 마치 모두가 각자의 숨을 한 박자 늦춰 쉬는 듯한 기분이었다. 그 노인이 말했다. 전립선 비대, 뭐 그리 부끄러운 것도 아니에요. 나이 먹으면 다들 하나둘씩 고장나는 법이지. 중요한 건 참지 말고 챙기는 거요. 그 말에 한 노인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. 그리고 느릿하게 입을 열었다. 응급실, 나도 한번 다녀갔소. 갑자기 소변이 안 나오니까 그게 사람을 참 무섭게 만들더군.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보았다. 신호등이 빨간 빛을 버스창에 덧칠했다. 그 뒤로 깨달았지. 늙는다는 건 용기 없으면 안 된다는 걸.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병원 가봐야 한다는 걸. 여성 두 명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. 버스 안이 조용히 가라앉았다. 그러나 그 침묵은 불편함이 아니라 어딘가 서로를 위로하는 따뜻한 공기 같았다. 버스가 어느 정류장에 멈추자 한 노인이 천천히 일어났다. 고맙소. 괜히 귀 기울인 덕에 마음이 좀 놓였소. 그 노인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. 다들 그렇소. 누가 먼저 말해주지 않으면 혼자 걱정만 하다가 더 크게 되는 법이니까. 한 노인이 내리기 전 마지막으로 버스 안을 둘러봤다. 나이 든 사람, 젊은 사람, 다양한 얼굴들 모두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어느 지점에서는 약해지고 또 서로에게서 배우는 존재라는 걸 그는 다시 생각했다. 버스 문이 닫히고 엔진이 낮게 울리며 출발했다. 그리고 버스는 묵묵히 저마다의 고독과 고민을 품은 사람들을 한 번 더 다음 정류장으로 데려갔다.